네, 안녕하세요. 유튜버 위드입니다. 네, 지금 보고 계시는 집은 다들 사녹 때 한 번쯤은 들렸을 집입니다. 지도상으로는 요렇게 생겼고요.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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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 어딜 가도 다 존재한다고 보시면 되는 그런 굉장히 흔한 집입니다. 이 집에 대한 파쿠르 꿀팁 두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평소처럼 파밍을 한번 해볼게요. 뭐 이런 식으로 파밍을 했을 텐데 여기 위에 사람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고인물 분들이라면 여기 위에 올라가는 거 어, 기억은 하실 겁니다. 이제 여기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솔로로 올라가는 방법이 있었지만 그것은 막혔습니다. 하지만 팀전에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아직 남아있는데요. 한 명은 여기에서 대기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한 명은 오른쪽 발끝을 이 침대 안에 넣으신 다음에 이쪽을 봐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저기 잠깐 올라가지는 것을 확인을 하셨을 텐데요. 네, 이렇게 올라와진 상태에서 앞으로 조금 가신 다음에 옆으로 가시면서 점프하시면 여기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 명은 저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고 다른 한 명은 어디에 있느냐? 문을 여시고 나가서 여기로 올라가신 다음에 문 위로 점프를 할 겁니다. 문 위로 올라오신 다음에 점프해서 앞으로 가시면 여기가 올라와지고요. 여기 나무로 가실 수 있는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여기 사이에 있는 나무들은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지만 이 끝에 있는 나무들은 걸쳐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자리는 이쪽 끝쪽이고요. 이쪽에서 파쿠르에서 넘어오는 건 그냥 발소리만 들으셔도 되고 혹시 먼저 발각당하는 게 걱정되신다면 이쪽 창문 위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쪽에서 오는 건 저를 먼저 보기 전에 제가 먼저 다리가 보이더라고요. 그 발소리로 오는 걸 보고 다리를 먼저 보고 쏜다면 이길 확률이 더 높겠죠. 여기서 방어하실 때는 저쪽을 위주로 봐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지금 올라와 있는 곳은 보셨다시피 솔로에서도 가능합니다. 아이템 낚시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아는데 만약에 아이템을 안 떨궈 놓고 올라오셨다 그러면 여기서 살짝 옆으로 가주신 다음 떨궈주시면 아이템이 아래로 떨어집니다. 네, 이렇게 팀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인물 파쿠르와 솔로에서 좋은 자리 잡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